일상 속에서 흔히 불리는 자기애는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예기치 못하게 만나게 되는 다양한 상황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방패 역할을 하기도 하는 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과유불급이라고 했던가요? 때로는 지나친 자기애가 타인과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결국에는 자신에게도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간접적인 경험을 통해 알게 됩니다. 흥미로운 건 이와 같이 지나치게 자기애에 빠지는 증상을 두고 오늘날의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를 나르시시즘이라고 부르고 있고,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도 흔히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이 용어의 기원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한 인물인 나르키소스로부터 비롯되었죠. 자기 자신의 아름다움에 빠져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결국 파멸의 길로 들어선 나르키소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숲과 계곡을 자유롭게 뛰놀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에코라는 한 요정이 있었는데요. 그녀는 뛰어난 말솜씨와 더불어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듯 했지만 에코에게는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있었죠. 에코는 그 누구와도 잘 어울리는 듯 보였지만 수다 떠는 것을 매우 즐겨했고, 지나친 그녀의 수다스러움에 그녀의 주변 사람들은 조금씩 피로를 느끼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수다스러움이 화를 불러일으키는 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세상 모든 여자를 탐내며 끝내 쟁취까지 성공하는 절대 권력자이자 신들의 왕이라고 불리는 제우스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숲속에서 한 요정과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갑자기 사라져버린 제우스를 찾아다니는 한 명의 신이 있었으니 바로 여러 여신들 중에서 가장 지위가 높은 신들의 여왕이자 제우스의 아내였던 헤라였죠. 헤라는 숲속을 뒤지며 제우스의 행방을 찾기 시작했고, 제우스와 직접 사랑을 나누지도 않았던 에코였지만 이를 통해 모든 요정들과 숲이 위기에 처해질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녀는 끝내 불필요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숲속을 거느리는 헤라의 앞에 나타난 에코. 그녀는 헤라의 앞을 가로막으며 갑작스럽게 뜬금없는 수다를 떨기 시작했는데요. 헤라님, 어쩜 이렇게 아름다우실 수가 있죠? 역시 우리 여왕님이세요. 그녀의 이런 수다를 듣고 제우스가 상황을 수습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에코. 하지만 헤라에겐 이러한 상황이 너무나 익숙했고, 에코의 수다로 인해 제우스의 밀회 현장을 발각하는데 끝내 실패하게 되죠. 헤라는 자신을 방해했던 에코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말을 잘 새겨들으라는 뜻에서 상대방의 한 말의 끝부분만을 되풀이하도록 끔찍한 저주를 내려버렸죠. 자신의 목소리를 잃고 남의 말만 따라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된 에코. 슬픔에 휩싸인 채 숲속을 거닐던 어느 날 에코는 빼어난 외모의 한 남자를 발견하게 되고 그 즉시 첫눈에 반해버리며 그를 쫓게 되는데.
에코의 마음을 요동치게 만들었던 그 남자의 이름은 나르키소스였는데요. 숲속에서 사냥감을 찾던 나르키소스는 자신을 찾아오던 에코를 금세 발견하게 되었지만 그의 반응은 에코와 달리 냉소적이었죠. 마음을 표현하며 나르키소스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었던 에코였지만 말은 나오지 않았고 그렇게 나르키소스는 에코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냉혹한 거절에 상처를 입은 에코는 숲속에서 도망을 치며 슬픔에 빠졌고 시간이 흘러 그녀의 몸은 점점 사라지며 목소리만 남게 되었고 그녀는 그렇게 영원히 메아리로만 남게 되었죠. 산정상에 올라가 함성을 외치면 되돌아오는 메아리는 오늘날의 영어 표현으로 에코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이 표현은 자신의 수다스러움으로 인해 사랑에 실패하며 슬픔에 빠져버린 에코의 에피소드로부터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나르키소스의 빼어난 외모에 반한 것은 에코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숲속의 여러 요정들이 그를 쫓아다니며 마음을 표현했지만 콧대가 이미 높게 치솟았던 나르키소스는 그들 모두를 차갑게 외면했죠. 하지만 그의 냉소적인 태도는 끝내 한 요정에게는 비수로 꽂혀 큰 상처로 남게 되었고 그 요정은 복수의 여신 네메시스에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오만한 나르키소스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의 보답을 받지 못하는 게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요정의 간절한 바람을 들은 네메시스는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게 됩니다. 여느 때와 같이 숲속을 거닐던 나르키소스. 목이 말랐던 그는 한 연못을 발견하고는 엎드려 물을 마시려고 했는데요. 그때 맑은 물 속에서 여지껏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름다운 얼굴을 발견하고 나르키소스는 드디어 내가 마음속에 그려온 물의 요정을 만났구나 라며 환호했죠. 목마름을 잊은 채 수면에 보이는 요정을 내려다본 나르키소스. 하지만 그 모습은 그가 찾던 물의 요정이 아닌 수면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는데요. 행복한 미소를 띠며 수면을 응시하던 나르키소스는 물에 비친 본인의 미소가 물의 요정이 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여기게 되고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입을 맞추려던 순간 그의 입술로 인해 물이 일렁거리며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사라지게 되었죠. 시간이 흘러 물이 다시 잔잔해지자 다시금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에 또다시 마음을 표현한 나르키소스였지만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잡을 수 없었고 나르키소스는 요정이 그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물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사랑에 빠지게 되었지만 그저 눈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나르키소스는 자신의 모습을 그리워하다 그 자리에서 끝내 숨을 거두게 되었죠. 나르키소스가 숨을 거두자 그의 흔적은 서서히 사라져갔고 그가 머문 자리에서는 한 송이의 꽃이 피어나게 되는데 그 꽃을 사람들은 수선화라고 부르며 영어로는 나르키소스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에코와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적 사랑으로 그치는 이야기가 아닌 자기애와 자기중심적 태도가 가져오는 고립과 파멸, 그리고 소통의 부재가 가져오는 고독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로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에코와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를 통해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혹 이 에피소드를 통해 나 자신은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오진 않았는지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에코와 나르키소스의 이야기를 전달한 올림포스 랩소디의 임소연이었습니다.